안녕하세요. 이십일 번부터 가봅시다. 이십일 번 함축의미 추론 문제는 밑줄 친 문장을 먼저 읽는다고 해서 문제가 풀리질 않아요. 결국 이 맥락에서 얘가 무슨 의미냐라는 걸 묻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맥락, 결국 저 문장이 등장하기 전까지 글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갔느냐, 이게 더 중요한 거지. 사실 얘는 해석이 아예 안 돼도 그냥 빈칸 처리해도 풀리긴 한다. 근데 이렇게 문장 전체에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문장을 빈칸 처리하는 건 좀 빡세고, 이게 문장 전체가 아니라 예를 들어 일부에만 밑줄이 그어져 있다. 그러면 얘 빈칸 문제 풀듯이 풀어도 되겠죠. 우선 읽어봅시다. Many atoms, 이거 원자라는 뜻이고 단어 뜻 외우셔야 되고요. 많은 원자들 in your body, 너의 몸속에 있는 많은 원자들은 are nearly as old as the universe itself 인데 여기서 as as 기억나나? 무슨 뜻이라고 했어? 앞에 있는 as는 옆에다가 써줄까요? as 중간에 형용사 부사 as인데 여기 형용사가 들어갈래 부사가 들어갈래 라는 걸 물어보는 문제도 자주 나오니까 우선 해석하는 법 먼저 하고 둘을 둘 중에 뭐 써야 되는지 판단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as는 뜻이 없다라고 봐도 되는데 그럼 왜 썼어요? 얘 강조야. 강조하기 위해서 쓰인 as이기 때문에 so로 바꿀 수 있습니다. 너무 혹은 상당히 정도이기 때문에 so로 바꿔 써도 되고 없애도 돼. 강조 안, 안 하고 싶으면 없애도 되지. 오케이? 그래서 뭐 I am as old as your uncle 이라고 합시다. 사실이네. 너무 너무 사실이네. 이거 조금 아프네. I'm as old as your uncle. 아, 지금 여러분들이 몇 년생이죠? 이천구 년생? 이겠지? 그러면 진짜 삼촌뻘이긴 한데 조금 어린 삼촌 정도? 막내 삼촌? 어, 그 그래요. 뭐 그런 이런 거 신경 쓰지 맙시다. 그러면 나는 늙었다. <laughs> 이씨. 아, 예문을 잘못 썼네요. 근데 시작했으니까 끝을 봅시다. 그냥 늙었다가 아니라 나는 늙었다! 는 것이 너무 컸나? 미안해.
오케이. 그러면 뒤에 있는 as는 우리 원래 알던 as 뜻, 뭐뭐랑 똑같이. 뒤에 나오는 거, 앞에 거랑 뒤에 게 상태 혹은 지위가 같다라는 뜻이야. 나는 늙었다! 너의 삼촌이랑 똑같이. 그 뭐야? 나는 너의 삼촌만큼 늙었다는 얘기죠. 오케이? 그러면 이거 너무 슬프니까 지우고 우리 너의 몸속에 있는 많은 원자들은 nearly는 뭐야? 거의. 거의 늙었다! 뭐만큼? The universe itself. 우주 그 자체. 얘는 강조를 위한 재귀대명사예요. 우주 자체만큼 늙었대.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야? 그러면 첫 문장에서 주제를 살짝 던져주죠. 원자가 원자는 우주만큼 오래됐다. 내 몸속에 있는, 네 몸속에 있는 원자는 우주만큼 오래됐다. 상당히 흥미롭죠? 이게 무슨 말이야? 나 지금 열일곱 살, 만으로 열다섯 살, 열여섯 살인데 내 원자가 내 몸속에 있는 애가 우주만큼 오래됐다고? 하면서 좀 흥미를 유발하는 hook라고 하는데 사실 상식을 조금 가지고 있으면, 상식이라기보다는 이건 좀 지식이죠. 지식을 알고 있으면 여기서 이제 글의 주제를 파악할 수 있는데 배경 지식은 없어도 문제풀이에 문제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없다고 가정하고 해결을 해볼게요. When you breathe, for example. 이거 예시네? 이 다음에 예시가 나왔어. 예시를 쓰는 이유가 뭐야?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아까 내가 여기에 썼다가 지웠던 거, 이거 뭐라고 부르지? 예문. 예문 왜 써? 문법 설명해 주려고 예를 들어서 문장을 써주는 거죠. 근데 설명을 조금 더 자세하고 설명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예시라는 기능을 쓴단 말이야. 그러면 그래서 예시는 왜 쓸까? 내 주제를 뒷받침하려고. 그러면 예시는 반드시 주제를 뒷받침하고 있겠네. 근데 나온 문장이 한 문장밖에 없잖아. 그럼 얘가 주제겠네. 근데 이게 주제라는 거 예상했잖아? 그러면 우리가 잘 읽고 있구나 라고 안심하면서 마저 읽으면 되겠죠. 예시로 나오는 거, 숨 쉴 때 only some of the atoms that you inhale. 오직 일부, 몇몇, 원자의 일부. 어떤 원자? 네가 들이마신 원자의 오직 일부만 are exhaled. 들이마시다, 내쉬다 알고 있죠? inhale 하면 들이마시다.
Exhale, 내쉬다. 숨 쉴 때 들숨 날숨이라고 하잖아. Inhale, 들이마시다. Exhale, 내쉬다. 그러면 내가 들이마신 원자 중 일부만 내쉬어진다죠. 주어가 some, only some이기 때문에 복수동사 쓴 거 체크하시고 숨 쉴 때 들이마신 것 중에 일부만 내쉬어진다. In your next breath. 다음 숨에. 그러면 이 예시에서 들이마신 원자 중 일부만 내쉬어진다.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원자의 일부는 몸속에 남아있다는 말이 되죠. 오케이? 내가 마신 원자 일부는 The remaining atoms are taken into your body. 남아있는 원자들. 어? 이거 예상한 거? 바로 나오네. 남아있는 원자들은 are taken. Taken into 어디로 가져가진다? 어디로? 너의 몸으로. To become part of you. 여기서 to become이 이제 스포일러 먼저 하면 결과적 용법이에요. 그래서 그 결과 뭐가 되다 라고 하는 게 정석적인 번역인데 결과적 용법을 여러분들이 많이 보지 않았을 거기 때문에 결과적 용법을 이 문장을 보고서 떠올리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내가 알려줬으니까 할 수 있는데 그 결과 뭐가 되다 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런데 실전에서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되기 위해서라고 하면 해석이 좀 어색하지 않아? 너의 일부가 되기 위해서 너의 몸으로 취해진다. 이게 좀 뭐야? 그러면 위해서로 해보고 위해서가 가장 많이 나오니까 위해서를 했겠지. 그런데 조금 어색하다. 그러면 그냥 to부정사는 뭐 하는 쪽으로 라고 해석하세요. 뭐 하는 쪽으로. 이 화살표의 느낌으로. 오케이? 그러면 남아있는 원자들은 취해진대. Into your body. 너의 몸으로 취해진다? 그럼 내 몸으로 들어가네. 어떤 쪽으로? 되는 쪽으로. 부분이 되는 쪽으로. 너의 부분이 되는 쪽으로. 그럼 결국 남아있는 원자는, 그러면 몸속에 남아있는 이 원자가 너의 부분, 일부가 된다. 이 방향으로 해석하면 된다고. 오케이? And they later leave. 그들은, 이 그들 누구야? Atoms, 원자들. 원자들은 later, 나중에 leave, 떠난대요. 너의 몸을 by various means, 다양한 means 하면 의미 말고 뭐 있죠? 수단, 방법, 수단, 다양한 수단에 의해서 몸을 떠난대요. 너의 일부가 되고 나중에는 떠나네?
그러다가 나중에 떠남. 이거 화살표를 복사를 해놓고 컨트롤 씨브이 하면서 써봅시다. You don't own the atoms. 다음 문장. 너는 own, 소유하다죠. 너는 소유하는 게 아니래. 그 원자들을. 어떤 원자? That make up your body. Make up 하면은 화장하다라는 뜻인데 원래 이건 알고 있지. 그런데 여기다 쓸까? Make up 이라는 단어에서 up 이라는 단어는 위로잖아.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건 위로 가는 거지. 그런데 얘가 전치사 혹은 부사로 사용될 수 있는데 영어 단어에서 대부분의 단어는 대부분의 영단어는 추상적인 것과 물리적인 것과 추상적인 것으로 나뉘어요. 영단어의 의미. 의미가 물리적이냐? 우리가 실제로 보고, 보고 듣고 만질 수 있는 그런 의미를 가진 것들 있고 추상적으로 쓰이는 것들이 있, 있잖아. 그런데 시작과 중간과 끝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이 의미가 움직임에 관련된 의미였다면 추상적이잖아. 움직이다. 뭐 위로 가다라고 해보자. up이니까 up 의미는 위인 거야. 위는 물리적인 위쪽을 얘기할 수도 있지만 추상적으로 내 머리 꼭대기 하면 내 물리적으로 내 머리 꼭대기야? 아니죠. 정말로 내 top of my brain 이겠죠. 그럼 추상적인 의미이고 시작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 어떤 지점에서 위로 올라가기 시작한다 라는 지점일 수도 있고 올라가는 중이다 일 수도 있고 끝은 뭐겠어? up의 끝의 의미는 뭐겠어? 다 올라가서 끝에 도달한 느낌이겠지. 오케이? 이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 굳이 뜻을 외우지 않아도 예상할 수 있어. 이거 좀 꿀팁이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 그러면 up이라는 건 올라가기 시작하다, 올라가다 중이다, 다 올라가서 끝에 닿았다 라는 의미가 되지. 여기에서 파생되는 의미가 완전한 이라는 뜻이 있어요. 완전하게. 끝까지 다 끝나서 완벽하게. 완전 완벽이라는 의미가 up이라는 단어에서 그래서 생기는 거다. 그래서 make up은 결국 뭐야? 완벽하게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만들다는 make니까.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로 무슨 뜻이겠어? 그 뭐야, 친구랑 싸웠어. 그랬다가 친구와의 관계를 make up 했어. 그러면 화해하다라는 뜻이 생기겠죠. 화해하다, 화해시키다. 그리고 화장하다는 아니, 그러면 쌩얼은 완벽하지 않다는 얘긴가요? 그런 게 아니라 원래 화장의 목적은 뭐야? 나의 흉터라던가 어떤 흉을 지우는 것, 가리는 것이 목적이야. 그래서 내 톤을 일치시키는 것, 그 톤을 완벽하게 만드는 것, 그게 원래 화장의 본 목적이잖아. 그냥 조금 더 예뻐 보이려고 그런 게 아니라, 어? 물론 화장은 너희들이 나보다 더 잘 알겠지만요. 그러면 어떤 물건을 메이크업 한다고 하면 그 물건을 완벽하게 만들다. 그럼 물건에 뭔가 빈칸이 있었나 보지? 그럼 그 빈칸을 채워넣는 느낌이겠지. 그래서 구성하다라는 의미가 생겨요. 뭐 잠자리를 만들다, 뭐 기타 등등 많은데 결국 메이크업 완벽하게 만들다라는 의미 하나만 알고 있으면 전부 예상할 수 있다고, 문장 속에서. 오케이? 그러면 뭐겠어? 너의 몸을 구성하는 원자들이 되겠죠. 오케이? 너의 몸을 원, 구성하고 있는 원자들은 네가 소유하는 게 아니래. You borrow them. 너는 그것들을 빌려온 거래. 됐죠? 너의 일부가 됐는데 그 다음에 나중에 떠나는데 내 몸속 원자는 사실 원자들 사실 내가 내 소유가 아니 소유 아니라 빌린 거다. 조금 난해한 문장이 이어졌고요. We all share from the same atom pool. 우리는 모두 소유한다. 어디서? 같은 원자 풀에서. 풀은 어떤 것들이 모여있는 장소. 그래서 pool, water pool이라고 하면 풀장, 수영장이잖아. 어떤 것들이 모이는 장소를 풀이라고 해요. 그래서 원자 풀에서 공유한대요. 같은 것들을. Because atoms forever travel. 원자들은 영원히 travel. 여행한다. 돌아다닌다. Around, within and among us. Around 일 번, within 이 번, and 병렬, among 삼 번이요. 이 일, 이, 삼 번이 전부 전치사고 us라는 공통 목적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around us, within us, among us가 되는 거지. 이거 분배 법칙이랑 똑같은 거죠. 이거 뭐야? x 플러스 y 플러스 z a. 이거 뭐야? ax 플러스 ay 플러스 az잖아. 이거 똑같은 거예요. Around us, within us, and among us. 할 수 있지? 아, 이 얘기 나온 김에 Among Us 한 판 조져야겠다 하지 마시고. 왜냐면 그 원자들은 영원히 여행한다. 우리 주위를, 우리 몸속을, within, 아니, 안에, 그리고 우리 사이를 영원히 돌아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원자는 뭐 세계를, 우리 주변을 영원히 돌아다녀.
때문에 우리는 같은 원자 풀을 공유한다. 그러면 원래 내가 쓰고 있던 원자를 네가 쓰기도 하고 네가 쓰고 있던 원자를 다른 애가 쓰기도 하고 인 거죠. 왜? 그 어떤 식으로든 우리 몸을 빠져나간 원자들은 어떤 식으로든 공유될 테니까. 되겠죠? Atoms cycle. 원자들은 순환한다. From person to person. 사람에서 사람으로. As 뭐 똑같이. We breathe. 우리가 숨을 쉬는 거랑 똑같이. 그러면 우리가 숨을 쉬면서 순환을 한대요. 그리고 뭐 하면서 our sweat is evaporated. Sweat 하면 땀이죠. Is evaporated. 이거 증발되다 인데 evaporate 증발하다. 그런데 증발시키다 라는 동사 외워야 되는데 vapor 이거 알고 있나? vapor 무슨 뜻이요? 증기야, 증기. 그러면 ate는 무슨 뜻이요? Ate는 make, 만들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vaporate라고 하면 증기를 만들다가 되겠죠. e도 make의 의미예요. make 혹은 made. 그러면 증기로 만들게 된, 증기를 만드는, 그래서 증발시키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오케이? vapor라는 등, 의미 알고 ate 알고 있으면 해결할 수 있는 단어인 거죠. 우리가 숨을 쉬면서 그리고 땀이 증발되면서 순환을 한대요. 그럼 결국 영원히 돌아다닌다? 순환한다. 우리 색깔로 표시해볼까? 여러분은 꼭 나랑 같은 색깔로 할 필요는 없어요. 형광펜을 할 필요도 없어. 나는 눈에 잘 띄라고 형광펜을 쓸 건데 중요해서 형광펜 하는 게 아니야. 그냥 색깔 표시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atoms cycle from person to person, 이거랑 같은 의미인 건 뭐야? 우리는 같은 원자를 공유한다 는 게 똑같은 의미인 거죠. 이런 걸 paraphrasing이라고 해요. 바꿔쓰기. 결국은 같은 의미인 거잖아. 우리가 같은 원자풀을 공유한다. 오케이. We recycle atoms on a grand scale. 우리는 재사용한다, 재활용한다, 원자를. 이거 뭐야? 원자가 순환하고 우리가 같은 원자를 공유한다. 똑같은 말이죠. 인정합니까? On a grand scale. Grand 하면 웅장한, scale 하면 규모고. 그러면 우리는 큰 규모로 재활용한대요. The origin of the lightest atoms. 기원이죠. 기원. 가장 가벼운 원자의 기원은 거슬러 올라간다. 어디로? 우주의 기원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우주가 탄생할 때부터 있었던 원자들을 우리가 그 아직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도 가장 가벼운 원자는 우주가 탄생할 때부터 있었다. And the most heavier atoms. 가장 무거운 원자는 더 오래됐다. 뭐보다? 태양과 지구보다 더 오래됐다. 아, 이제 납득이 되네. 이 문장을 여기서 해결해주고 있는 거죠. 옛날부터 있던 원자를 계속 돌려 쓰다 보니까, 왜? 원자는 영원히 forever travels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속에 있는 원자도 우주 초기부터, 우주가 탄생하던 그 시점부터 있던 원자를 아직도 쓰고 있다는 말인 거죠. There are atoms, 원자들이 있대요. In your body, 너의 몸속에 that have existed, 존재해왔던. 야, 이거 선행사가 your body야? 너의 몸이 존재해왔어? Since the first moments of time? 시간의 첫 순간에. 시간이라는 게 존재하던 그 순간부터 너의 몸이 존재해왔어? 절대 아니죠. 그리고 너의 모, 몸이 선행사였다면 have가 아니라 has가 됐어야지. 단수니까. 인정합니까? 그럼 that의 선행사는 뭐야? 이 that은 atoms 수식하고 있는 거다. 오케이? 너의 몸속에 원자들이 있는데 그 원자들은 존재했어. 언제부터? 첫 번째 순간부터. 시간의 첫 순간부터. 시간이라는 게 존재하던 시간, 태초부터. Recycling throughout the universe. 순환하면서, 재활용하면서, 내내, 우주 내내, 뭐 사이에서 limitless forms, 제한이 없는, limit 한계, less 하면 없다니까. 한계가 없는, 제한이 없는, 무제한한 형태 사이에서 재활용되면서 both non-living and living, 살아있지 않는 것과 살아있는 것 사이에서 둘 다 어떤 형태로든 재활용됐다. You are the present caretaker. 너는 여기서 present 현재죠. 너는 현재 caretaker, 돌보는 사람, 관리인이다. 그 원자들의 관리인이다. In your body, 너의 몸속에 있는 관리인이고 there will be many who will follow you. 있을 것이다. 많이 있을 건데 who로 수식했네. 그럼 얘는 사람이라는 뜻이겠죠. 그럼 많은 사람들이라고 해석해야겠네. 많은 사람이 있을 거다. Who will follow you. 너를 따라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다. 이거 무슨 말이야? 주관식으로 써보세요. 너 다음 사람이 그 원자를 돌볼 것이다.
오케이. 너 다음, 너를 따라가는 다음 사람이 있을 거다. 너 다음에 다른 사람이 그 원자를 caretaker 할 거다. take care 할 거다. 되겠니? 이건 이것과 가장 흡사한 거 고르면 되겠죠. 그러면 일 번. 원자들은 될 거래. 부분이 될 거라. 다른 형태의 부분, 일부가 될 거야. 너 이후에. 너 다음에 다음 사람, 다른 사람 혹은 형태의 부분이 될 거야. 이거 뭐야? 너 다음 사람이나 뭐 물질이 그 원자를 돌보게 될 거야. 그 원자를 가지게 될 거야. 그거 일 번이랑 같은 거죠. 그러면 keep. 이 번. 원자는 남아있을 거야. 독특하게 남아있고 그리고 cannot be shared. 공유되지 않을 거야. 이거 글의 내용과 반대죠. 반대 내용은 절대로 될 수 없겠지. 삼 번. 원자는 따라갈 거야. 그들의 원래 형태를. 그럼 원래 형태, 원래 있던 형태를 따라간대. 그러면 얘의 기원을 향해서 간다는 얘기잖아. 우리가 공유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면 얘도 주제에서 벗어난 얘기고. 사 번. Atoms, 원자들은 will never be taken. 취해지지 않을 거야. By a new form, 새로운 형태에 의해서. 얘는 얘도 반대 얘기죠. 새로운 형태에서 취해지지 않는다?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원자들을 다른 사람이나 다른 물질이 그 원자를 take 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얘가 되지. 근데 take 해야 되잖아. 그게 우리가 계속 읽은, 지금까지 읽었던 내용이니까. 음, 제끼고. 오 번. 원자는 사라질 거야. 완전히 너의 뭐 수명, 일생 이후에. 지금 네가 죽으면 원자가 사라져? 아니, 원자는 영원히 travel 해야지. 얘도 반대 얘기네요. 그러면 답 일 번이겠다. 할 수 있겠죠? 영상이 좀 기니까 하, 네 문제씩 끊어서 하려고 했는데 우선 한 문제씩 가볼게요. 한 문제씩 가고 좀 짧게 끝나는 문제가 있으면 두 문제, 세 문제로 이어서 가는, 아마 내용일치 부분은 네 문제를 한, 하나로 묶을 가능성이 높고요. 우리 선 이십일 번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이십이 번 할게요. 오늘도 공부하느라 고생 많으셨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수고했습니다.